남부법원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국민대 동문 비상대책위원회에서 김건희 여사의 논문과 관련해서 본조사에 그 검증을 위한 본조사에 착수하지 않기로 결정한 그 회의록을 제출하라는 그 명령을 내리신 적이 있죠.
지금 구체적인 그 재판과 관련된 사항이라 제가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잘못하면 재판 간섭이 될 수도 있어서 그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긴 좀 곤란한데요. 제가 알기로는 그 문서 제출 명령 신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 재판부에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거기 문답 내용까지 언론에 다 나왔습니다. 그거 모르시나요?
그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학교 측에 요청을 했는데 그 피고 측 대리인한테 그 판사님이 물어봤어요. 이유가 있습니까? 제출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까? 하니까 피고 측 대리인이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래서 재판부가 문서 제출 명령을 했는데 이러면서 헛웃음을 웃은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잘 모르시나요?
언론에 보도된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보도가 사실이잖아요.
그 뭐 사실인지 아닌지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아니, 이걸 판단하시기 어렵다고 여기 기록이 있는데요.
그냥 언론에 보도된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
아니, 기록문이 있는데, 아니, 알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논문 표절과 관련해서 향후에 뭐 재판을 실제로 이제 남부지법에서 해야 되시니까 그동안 문제가 됐던 내용들 이런 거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거 뭐 국민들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PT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런 내용들인데요. 뭐 노란색으로 된 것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뭐 거의 완전히 똑같거나 뭐 거의 똑같거나 이렇습니다. 보시면 디지털 타임즈라고 하는 기사에 나오는 내용들을 저렇게 옮겨놨습니다. 논문에. 물론 출처는 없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죠. 이번엔 조선일보입니다. 조선일보에 나오는 내용들을 이렇게 또 통째로 옮겨놨습니다. 다음이요. 그 다음 국민일보입니다. 시민 칼럼에 나오는 내용들을 저렇게 그대로 옮겨놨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기호일보입니다. 기호일보에 나오는 기사를 이렇게 또 옮겨놨습니다. 그 논문이 지금 국민대학교 박사학위 논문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그 다음 한번 또 보시죠. 이거는 블로그나 홈페이지 같은 데 있는 내용들을 옮겨놓은 겁니다. 이거 관상궁합과 관련된 그 빌리맨 블로그라고 하는 데서 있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옆에는 글로 돼 있고 오른쪽은 표로 돼 있어요. 똑같습니다. 표로 그냥 재조합을 한 겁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죠. 이번에는 산골 딱따구리라고 하는 닉네임을 쓰는 그 블로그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내용을 또 그대로 옮겼어요. 이것도 국민대학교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다음 궁합 전복이라고 하는 그 홈페이지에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해피캠퍼스라는 거에 나오는 건데요. 이 해피캠퍼스가 뭔지 혹시 법원장님 아십니까?
예, 그 내용은 들어봤습니다.
해피캠퍼스 아시나요?
예, 예.
예. 이거 대학생들이 요즘 뭐 1,000원, 2,000원 하면 이렇게 내용을 자기가 쓴 리포트들을 거기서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하는 그런 그 레포트 참조용으로 하는 겁니다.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저렇게 땄어요. 땄으면 물론 또 출처를 세야죠. 근데 그런 부분이 또 없습니다. 이것도 박사학위 논문에 인용이 됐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번에 궁합 전복이라는 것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하고 똑같습니다. 이것도 국민대 박사학위 논문에 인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죠. 이것도 해피캠퍼스에 나오는 건데 그대로 옮겼습니다. 이것도 국민대 박사학위 논문에 활용이 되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죠. 이것도 해피캠퍼스인데 그대로 되었습니다. 다음 페이지요. 이건 정말 표로 되어 있고 숫자로 되어 있으니까 뭐 엄청난 것 같죠. 똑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이게 김명진 한국외대 석사 논문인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 숫자도 똑같아요. 어떻게 도대체 무슨 모형 분석을 하길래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을지, 이런 확률이 우주를 다시 만드는 확률하고 저는 같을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요. 뭐 다 마찬가지 내용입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합니다. 네. 이 부분은 성별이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비교해 보시면 남녀가 빈도가 바뀌어져 있어요. 뒤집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면은 또 남녀가 자체 페이지에서 또 뒤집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 논문으로서 가치를 인정하기가 힘듭니다. 아마 그래서 국민대에서도 본조사에 착수하지 않기로 결정한 그 회의록을 아마 내놓지 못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 법원에서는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해서 어떤 연유로 본조사에 착수하지 않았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실 것을 이 자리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